자, 우리 윤동희 선수에게는 오십만 원의 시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 윤동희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팀의 승리했습니다. 승리에 네, 아주 멋진 활약을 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경기도 이기고 또 이번 시리즈 때 많은 승리를 가져가는 게 목표였는데 오늘 경기 이기게 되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자, 오늘 경기 무려 삼 안타 삼 타점에 팀의 아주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어, 팀원들 모두가 잘 해줘서 구 점이라는 점수가 날 수 있었고요. 또 좋은 타격 코치님들 밑에서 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처럼 삼 안타 치는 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 자, 후반기 들어서 우리 윤동희 선수의 복귀와 함께 우리 선수들이 너무나 잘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후반기 목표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당연히 저희 팀이 삼 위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또 네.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 안에서 최선을 다해야지 또 그만큼 승리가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무더운 날씨 속에 항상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이렇게 많은 관중분들이 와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더 힘을 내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선수 윤동희 선수입니다. 바로 이어서 자, 바로 이어서 우리 또 다른 수훈 선수입니다. 김강현 선수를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김강현 선수에게는 오십만 원의 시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 김강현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팀의 승리의 일 등 공신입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팀이 이겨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원중이 형도 그렇고 준영이까지 안 가고 저희가 이제 잘 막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우리 김강현 선수가 중간에 우리 이민석 선수가 좀 일찍 내려가는 바람에 무려 중간에 일 점 이 이닝 아주 중요한 순간에 등판해서 상대 타선을 억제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더 길게 던질 수 있었는데 제가 약간 좀 힘이 딸린 것 같아가지고 더 이제 잘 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힘 충전해서 다음에는 더 길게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우리 김강현 선수의 우리 야구, 네, 서사, 네, 정말, 네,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네, 네, 많은 순간이 있었는데 포지션 변경이 아주 지금까지 오는데 많은 과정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기 십일 년 걸렸습니다. 십일 년. 어, 근데 이제 더 자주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더 잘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와! 자, 그리고 우리 김강현 선수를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데 우리 김강현 선수의 우리 자녀분과 우리 와이프분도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해 주시거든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원정 갔다 오면 도윤이가 이제 저한테 안 와요. 근데 이제 어, 비시즌 때는 이제 더 자주 놀 수 있도록 더 이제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우리 더운 날씨도 불구하고 우리 선수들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들에게도 감사 인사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승리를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어, 다음에도 또 이제 던지게 되면 더 잘 던지고 더 계속 이기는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오늘 경기 승리 선수 김강현 선수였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 모두 다 더욱더 열심히 김강현.